주에는 어떤 말씀을 나눴냐면 무거운 세상 짐을 가지고 이 세상이 그 짐을 덜어내주지 못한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주님의 멍에를 배울 때 그 무거운 짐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나누면서 지난주에 매일 말씀 묵상 아침마다를 멍에를 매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세요? 네, 그래서 오늘 올 때 한번 해서 가지고 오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나가실 때 그 통에다가 넣어주시면 내용을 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5개 다 했나 안 했나 그거 보려고 그럽니다. 참 잘했어요. 도장 꽉 찍어가지고 여러분 다시 돌려드릴 테니까 이번 주에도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또 돌아가실 때 꼭 챙겨서 가셔서 말씀 묵상 우리 늘 하는 그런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데 그 희망이 뭔가라는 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우리 신약을 가르쳤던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성경은 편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쓰신 사랑의 편지다. 여러분, 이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편지 맞나요? 예, 여러분, 편지를 쓸 때는 누구를 생각합니까? 여러분, 다들 편지 안 써보셨죠? 그죠? 소시적에 연애 편지 다 이렇게 한 번씩 써보셨을 텐데, 편지를 쓸 때는 오직 상대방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편지지에 그녀의 얼굴이 꽉 이렇게 들어차지 않습니까? 그 사람만 생각을 해요. 편지가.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으면, 특별한 관계가 아니라면 이 성경은 그냥 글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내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특별한 그 무엇 관계가 될 때, 그때 이 성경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사랑의 편지입니다. 애절하고 절절하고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간절히 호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9장 이 본문도요, 편지글입니다. 편지글. 여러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9장 1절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우리 자막에 나올 텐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29장 1절 시작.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잠깐요, 무엇을요? 이 같은 편지를 계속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자들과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29장 1절의 기록인데 누가 편지를 썼다고요?
예레미야가 썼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가 자기 생각과 자기 뜻대로 이 편지를 썼을까요? 아니에요. 29장 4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자기 생각으로 편지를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 끌려가 있는 백성들에게 이 편지를 써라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담아서 편지를 쓴 거죠. 그리고 예레미야 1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레미야가 언제 활동을 했냐면 선지자로서 요시야 13년부터 시드기야 11년까지, 그러니까 남유다의 여러 왕들이 있는데요. 요시야 왕은 이제 그때부터 남유다가 서서히 쇠락의 길로 이렇게 접어드는 시점이에요. 시드기야 11년에 남유다가 망합니다. 물론 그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은 그보다 훨씬 더 앞서서 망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망하는 것, 마지막 남은 남유다가 망하는 것을 지켜봤을까요? 안 지켜봤을까요? 읽었잖아요, 방금. 시드기야 11년까지 예언을 했다지 않습니까? 예레미야가. 그러니까 다 지켜본 거예요. 근데 이때가 언제냐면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BC 586년경입니다. 역사적으로 나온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보다 한 20년 먼저 BC 한 605년부터 이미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되었고 에워쌈을 당했고 이미 여러 차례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러니까 1차 포로, 2차 포로, 3차 포로 끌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29장의 본문의 배경은 어떤 배경이냐면, 포로로 끌려가고 한 해 지나고 두 해 지나고 이미 여러 해의 세월이 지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월이 지나면서, 한 해 두 해 지나면서 이들 백성 가운데 자리 잡고 앉아 있는 것이 뭐냐? 희뿌연 패배주의가 자리 잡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보다. 우리나라가 이제 완전히 망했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가만 계실 리가 없지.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 우린 지금 이렇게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허덕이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무 손도 쓰시지 않아. 희뿌연 패배주의가 그들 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살 길이 막막해도 우리가 처한 현실이 녹록치가 않다 하더라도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으면 우리는 견뎌낼 수가 있지 않습니까? 희망이 있으면 견뎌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사라진 것이 희망이었고 그 사라진 희망 속에 자리 잡은 것이 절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심각한 병이 무슨 병입니까? 그것은요, 비관주의, 패배주의, 절망. 이게 가장 심각한 병입니다. 안 돼. 나는 안 돼. 우리 집은 안 돼. 작년까지 아무런 변화가 없었거든. 올해도 그만 아무 변화 없을 거야. 신앙생활 내가 수십 년 해도 뭐 달라진 게 없던데 뭘 그대로일 거야. 별게 있겠어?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가장 큰 별거예요. 왜 별게 없습니까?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고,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하나님은 예배 때마다 은혜를 준비하시고 여러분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저 그 앉은 자리에서 주저앉아서 절망 가운데 허덕이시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정말 그 백성들처럼 끌려간 곳에서 허덕이고 있는 그 백성들의 생각처럼 하나님이 과연 그들을 버리셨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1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70년이 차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잊어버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패배주의에 사로잡혀가지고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더 늦기 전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편지를 써가지고 빨리 전해라. 내가 너희를 버린 것이 아니다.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0년이 차면 너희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선한 말을 내가 기억할 것이다. 여러분이 70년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시간이에요. 정해놓은 시간. 그 시간이 어떤 분에게는 7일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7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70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민수기 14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12명 중에 10명이 돌아와서 뭐라 그럽니까? 안 돼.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 우리는 저들에 비하면 메뚜기야. 안 돼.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이 정탐한 날수가 40일인데 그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방황하게 했습니다. 40년이 그 백성들에게 정한 기간이에요. 여러분, 시편 105편 19절에 보면은 애굽의 종살이로 팔려간 요셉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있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묶여 있는데 그게 언제까지냐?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그를 단련하셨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놓은 연수가 있다는 거예요.
행여 우리가 캄캄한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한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한 기한이 있고 그 기한을 우리가 채워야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한탄하면 안 됩니다. 비관하면 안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가, 나에게 허락하셨는가, 지나온 삶을 한 해 두 해 돌이켜보면서 우리는 견뎌내야 됩니다. 이 악물고 견뎌내야 돼요. 왜? 정한 기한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돌아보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5절 이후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너희가 끌려간 그곳에서 집을 짓고 텃밭을 가꾸고 그 열매를 따먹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살아내라는 거예요. 살아내라는 거예요. 그렇게 절망 속에 어둠 가운데 빠져있지 말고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구해낼 테니까 거기에서 살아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어금니 꽉 깨물고 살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2017년 하나님 우리가 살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표를 정하지 않았습니까? 살아내야 되는 겁니다. 요즘 청년들 보십시오. 3포 세대다, 7포 세대다, 흙수저다, 태생이 그렇다, 우리 부모님이 이렇다, 다 포기하고 맙니다. 자포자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그렇게 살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한 기한이 있다. 그렇게 허덕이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편지를 보내시는데 그 편지의 중심 내용이 뭐냐? 오늘 본문 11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누구의 생각이라고요? 나의 생각, 나의 생각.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여기서 나의 생각은 누구의 생각일까요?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생각. 여러분, 하나님이 생각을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하나님이 생각을 하세요. 저는 사람만 생각하는 줄 알았습니다. 왜? 불완전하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선택의 기로에서 인간은 불완전하지 않습니까? 이걸 선택할까? 저걸 선택할까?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신데, 완벽하신 하나님인데 뭔 생각이 필요할까? 여러분, 제가 여기 하목 아파트에서 매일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요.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보면은 그 중턱에 이 숲속에 가려져 있는데 조각상이 하나 있어요. 생각하는 로댕 조각상이 있습니다. 그 로댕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요. 지금도 아마 거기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 아파트가 세워진 이후부터 지금까지 그 생각이 끝나지가 않았어요. 계속 골똘하게 뭔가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생각하는 로댕의 생각은 불완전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완전하신 생각입니다. 아멘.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하는 생각이니까 얼마나 완전하시겠어요. 그런데 그 생각이 누구를 향한 생각이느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너희를 향한. 누구를 향한 생각이라고요? 너희를 향한. 여러분, 나를 향한. 그렇게 하셔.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완벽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해서 생각하는 그 생각은 완전하신 생각이라는 거예요. 여기 생각하다라는 이 말은요, 강조형이에요. 강조형. 생각하고 생각하다, 이런 겁니다. 히브리어 단어로는요, 하샤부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의 원뜻은요, 짜다, 엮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뭘 짭니까? 기름을 짭니까? 옷감을 짤 때 짜다. 여러분, 옷감 짜는 거 한번 보셨어요? TV에서 할머니들이 베트를 가지고 배적쌈을 짜지 않습니까? 그죠? 내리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씨줄과 날줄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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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고 뜯고 맛보고. 아, 이건 아니죠. 예, 이건 아닌데. 어쨌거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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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의 오차도 없이 아주 오밀하고 조밀하게 빈틈없이 옷감이 짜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거기에서 코가 하나 빠졌다. 스타킹에 코 빠지면 못 신지 않습니까? 그거는요, 불량이에요, 불량. 짜다. 하나님이 생각을 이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엮다. 어떻게 엮습니까? 대나무로 바구니 엮을 때, 새끼 꼬아서 짚신 엮을 때 엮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밀고 당기고 넣고 빼고 막 엮잖아요? 한치의 오차가 없이 빈틈이 없습니다. 구멍이 생기면 그건 불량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의 중심이 뭐냐? 오늘 본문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따라해 볼까요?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그들은 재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끌려간 그곳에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지 않냐고. 내가 이렇게 지금 암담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데 취업도 안 되고 결혼도 못하고 아기도 못 낳고 먹고 살 길이 이렇게 막막한데, 이렇게 경제가 힘든데 하나님 왜 날 돌봐주지 않냐고 재앙이라고 생각했어요. 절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게 아니래요. 평안이랍니다. 평안. 여러분, 이 평안이란 단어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유일한 히브리어 뭘까요? 샬롬. 여러분, 샬롬 한번 해보세요. 샬롬.
옆분하고 샬롬. 이 평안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역 식구 중에서 김 집사하고 싸웠어요. 뭐가 안 맞아가지고 한번 싸웠어요. 근데 다음 주에 구역 예배 나왔는데 김 집사가 저기 나와 있네요. 껄끄러워요. 서먹서먹한 거예요. 그런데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요? 샬롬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러면 그게 샬롬일까요? 그거는 샬롬이 아닙니다. 말로만의 샬롬은 결코 샬롬이 아니에요. 이 샬롬의 원래 뜻은요, 관계 회복, 관계가 복원된 상태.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가 평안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평안한 것. 여러분, 우리 몸, 마음, 정신, 영혼, 이 전인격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몸만 괜찮다고 괜찮은 게 아니에요. 샬롬이 아니에요. 우리 몸도 건강하고 우리의 정신도 건강하고 우리의 영혼도 건강할 때 그것을 샬롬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관계가 회복돼야 된다. 관계가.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것이 샬롬이 되는 것이고요. 잡혀가 있는 그들과 그들 사이의 관계도 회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샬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만 옛날에 누구랑 싸웠어요. 그 사람하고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앉아 있어서 샬롬 한다고 그게 샬롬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샬롬은 관계 회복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뭘 주시느냐? 뭘 주시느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해 놓으신 것은요, 구체적인 겁니다. 구체적인 거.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뭐 두리뭉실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내년에 내가 자식을 줄 것 같기도 하고 안 줄 것 같기도 하고 좀 잘하면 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년 이맘때가 되면 사라의 몸에서 자식이 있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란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구체적인 거예요. 구체적인 거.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미래라는 것이 구체적인 것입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미래가 그거라는 거. 앞날, 장래. 저 청년 저거 앞날이 있어. 미래가 창창해. 그것은요, 보이지 않는 두리뭉실한 그런 게 아니에요. 구체적인 겁니다. 구체적인 거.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희망, 이 희망이라는 단어. 여러분, 희망이 좋아요? 절망이 좋아요? 희망이 좋죠. 희망이 뭘까요, 여러분? 희망이.
우리 연세 지긋하신 어르신들은 희망이 없다고 이렇게 자조 섞인 웃음을 할지 모르겠지만 아니에요. 희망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을 주신대요. 근데 이 희망이란 단어가 티크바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제가 막 연구를 하다가 딱 하나를 제가 얻었어요. 사전을 찾아보다가 뭘 얻었냐면 희망이란 단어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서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정신적인 힘을 하나로 모았을 때 주어지는 결과, 이게 희망이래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그런데 좀 괜찮은 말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희망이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희망은 개인적인 욕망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욕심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공동체의 희망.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끌려가 있는 그곳에서 절망 가운데 어둠 가운데 헤매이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서로 머리를 맞대고 정신적인 힘을 하나로 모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뭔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이 희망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교회에 주는 희망이라는 겁니다. 나 혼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서로서로 머리를 맞대고 기도하고 궁리하고 그럴 때 하나님의 희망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머리를 한번 맞대보세요. 지금 한번 맞대보시라고, 머리를. 네, 지금 막 불이 번쩍번쩍 거리는데요. <laughs> 제가 우리 동현교회 온 지가 이제 2달 조금 덜 됐어요. 조금 있으면 2달 되는데, 여러분 한 2년 정도는 된 것 같죠? <laughs> 제가 우리 동현교회 정해지기 전에 이제 여러 명 중에서 한 명일 때 이렇게 전화가 이렇게 저한테 왔어요. 몇 명 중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 또 몇 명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고 그랬었는데, 한참 진행이 될 때, 제 아내도 이제 기도하면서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동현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구석구석 살펴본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느 날 저한테 갑자기 와가지고 놀랬다는 거예요. 뭐가 놀랬냐고 그랬더니 동현교회 이 주보를 홈페이지에서 봤는데 거기에 담임 목사님, 청빙하는 목사님 기도 제목이 1번으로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은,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원하고 우리 교인이 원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합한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 제목이었대요. 아니 그게 왜 놀랄 일이냐고, 그렇게 기도하지 당연히. 그랬더니 제 아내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것이 엄마의 기도 제목이었대요. 거기서 말하는 엄마는 저의 장모님이겠죠. 그 장모님께서 딸의 배우자를 놓고 그렇게 평소에 늘 기도하셨대요.
내 딸이 원하고 엄마가 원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사람을 배우자로 만나게 해주십시오. 저는 그때 그걸 처음 들었어요. 저 그때 깜짝 놀랐어요. 제가 기분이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여기 와가지고 낯설지가 않습니다. 정말 낯설지가 않아요. 마치 예전처럼 그냥 알고 지냈던 여러분들 얼굴 면면이 제가 지금까지 늘 봐왔던 사람 같아요. 그럼 보통 사람이란 거겠죠? 그죠? 평범한. 정말 끝나고 나갈 때 여러분 인사할 때 그 얼굴들 그렇게 닮을 수가 없어요. 제가 알던 사람들하고. 그리고 식당에서 밥 먹고 우리 뭐 은퇴 명예권사님들 막 이렇게 3, 3, 5 짝을 지어서 여기저기 앉아 계시잖아요. 가서 막 악수하고 인사할 때 마치 제가 알던 식구들 같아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서 너무 친숙하고 익숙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낯설지가 않으세요? 예. 저는 낯설지가 않아요. 저는 지금 그래서 평안합니다. 샬롬이에요, 샬롬. 여러분은 불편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평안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희망을 꿈꾸고 있어요. 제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고 기도했던 것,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고 원했던 것, 우리 교회가 그렇게 바라고 바랬던 것, 행복한 교회, 교회 다니는 것이 행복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행복하고 오면은 하나님의 꿈을 꾸고 와서 예배드리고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은 그런 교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찾고 찾던 바로 그 교회, 그 교회를 저하고 여러분들이 머리를 맞대고 정신적인 힘을 하나로 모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현재로, 현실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그걸 주겠습니까? 여러분 가만 앉아 있으면 그걸 절대 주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줄까요? 하나님께서. 본문 12절, 13절 다 말씀에 나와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12절, 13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13절 시작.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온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온 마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2월 6일부터 전교인 온 마음 다해 새벽기도회. 무슨 새벽기도회라고요? 온 마음 다해 새벽기도회. 광고에 나와 있어요. 2월 달에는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살겠습니다. 1월 달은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2월은 기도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셔야 돼요.
그리고 바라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예비해 놓은 미래, 희망, 구체적인 겁니다. 구체적인 거. 그래서 저는 이 기도를, 정해놓은 이 기도를 그냥 헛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작정하시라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까지 내가 이루지 못했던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약속했지만 내가 받지 못했던 것, 우리 교회가 얻지 못했던 것, 그것을 하나님 구하겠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찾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자는 겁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그 미래를, 희망을 현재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온 마음 다해, 우리 교회가 온 마음 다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비전을 우리에게 현실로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곳에 너희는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고, 너희를 버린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정한 기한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가 반드시 채워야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 한탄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시간을 허락했는지 돌아보며 기도하며 바라며 기다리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 미래와 희망이 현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이 귀한 주일날 우리 교회 곳곳에서 몸을 바쳐 헌신하는 귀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저 식당에서 우리 교우들의 식사를 준비하기